안녕하세요. 물벼룩시장입니다. 음, 보통은 고정구피에 더 관심이 있잖아요. 근데 이게 키우다 보니까 막구, 사실 막구피라고 하죠. 믹스구피를 막구피라고 부르는데, 막구피 중에 예쁜 애들이 막 나타나더라고요. 제가 요즘 좋아하는 이 아이입니다. 사실 저 아이를, 저 아이가 나오려면 사실 어떻게 돼, 누구랑 섞어야 저 아이가 나오는지도 잘 모르지만, 아, 아이폰 십삼 꼭 사고 싶습니다. 이 그 컬러가 잘 안 잡히네. 이게 훨씬 밝아서 그런가? 이 아이인데 어, 되게 이뻐요. 밝아서 그런가? 색깔을 보여주고, 보여드리고 싶은데 오마이갓이네. 아이폰 십삼 기대하시는 게 <laughs> 필수네요. 사실 고민했었는데 아이폰 십삼 꼭 사야겠습니다. 프로로. 아, 정말 가급적 맥스로 사야겠네요. 이 아이, 네, 이 아이가 요즘 너무 예뻐요. 신기해. 음, 너무 예쁜 아이. 요즘은 막구피 보는 즐거움이 더 있어요. 고정구피는 네슈아랑 알풀 키우고 있는데 막구피는 막 알 수 없는 색깔이 막 있어요. 의도하지도 않았는데. 음, 저희 화장실 볼일 보거나 샤워할 때 보면은 아주 이렇게 딱 괜찮죠? 이런 각도가 있고, 지금 환수, 무한 환수를, 어, 다음 주까지는 설치할 것 같아요. 환수를 안 하니까 인기가 막 폭발해가지고, 원래는 이 안 그랬거든요. 어, 네. 요즘은 이 막구피들이 이쁘네요. 막구피가 이쁩니다. 그리고 여기가 수초가 진짜 많다 보니까 원래 이렇게 말 많이 안 하려고 했는데 좋아하는 아이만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수초가 많다 보니까 이게 보, 눈에 잘 안 보이지만 뒤에 치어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. 보이시나요?
치어들의 생존율이 엄청 높아가지고 보시나요? 뒤쪽에. 그래서 이게 아, 사실 이게 무료 나눔을 하고 있어요. 왜냐면은 너무 많아가지고 수질에 문제가 있으니까. 그래서 주기적으로 한 사, 삼, 사십 마리씩 계속 나눠드리고 있는데 한, 한 달에 한 번 나눠드리는 것 같아요. 근데도 어, 구피 숫자가 유지가 됩니다. 이 많은 치어들이 금방 한 달이면 금방 커버려가지고 예쁘죠? 요즘은 그냥 랜덤 구피, 랜덤 구피들 보는 즐거움이 있어요.